오늘은 바지락 된장찌개 끓일 거예요. 마트 갔는데 바지락이 1,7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바지락을 해감해 줄 건데요. 먼저 바지락을 물에 담아서 굵은 소금 뿌려서 검은색 비닐봉지로 덮어서 해감을 시켜줍니다. 물을 끓이면서 다시마를 띄워두고요. 재료 준비할게요. 쪽파랑 양파랑 표고버섯이랑 애호박 준비할 건데요. 다른 거 더 넣으셔도 돼요. 저는 재료가 많이 없어서 이렇게만 할게요. 맛있겠죠? 표고버섯 기둥도 국물 맛이 끝내줘요. 물에 띄워주고요. 멸치액젓을 5티스푼 넣어줄 거예요. 코인 육수 대신에 저는 멸치 액젓을 쓰는 편입니다. 애호박과 버섯, 양파를 넣어줍니다. 청양고추는 미리 쫑쫑쫑쫑 잘게 다져서 준비를 해줄게요. 다시마를 건져내고 집된장 2티스푼을 해줄 거예요. 저는 체가 작아서 두 번씩 나눠서 했거든요. 즉 집된장 2티스푼, 시판된장 2티스푼을 넣어줄 거예요. 청양고추, 홍고추, 바지락 넣어서 바지락이 슬슬 입을 벌리면 완성입니다.